신성욱 교수의 단상.
아이엠에프 시절이던 천구백구십칠 년 한 사람으로 인해 온 나라의 관심이 집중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이 년 반 동안이나 검거하지 못해 연일 매스컴에서 화제의 뉴스로 떠올랐던 신창원 말입니다. 신출귀몰이란 사자성어와 함께 신조, 신출경몰이란 말이 유행어가 될 정도였습니다. 신출경몰이란 신창원이 출현하면 경찰들이 몰락한다란 뜻입니다. 신창원으로 인해 수없는 경찰들이 징계를 받거나 경찰복을 벗는 수모를 겪었습니다. 신창원이 키우던 개가 현상수배되는 일까지 벌어질 정도로 신창원 신드롬은 확산됐습니다. 신창원이 탈주한 이후 동거하던 몇몇 여인들과의 이야기나 그를 잡으려던 무술 오단 장경장의 이야기나 훔친 돈으로 불우한 이웃들을 도운 이야기들은 전설처럼 남아있습니다. 잘생긴 외모에 탁월한 운동신경과 훈훈한 인간미 등으로 인해 신창원의 팬들까지 생겨날 정도였습니다. 한 초등학교 담임선생이 학생들에게 신창원이 검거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사람 손들어보라는 질문을 한 적이 있습니다. 오십 퍼센트에 가까운 아이들이 손을 들었습니다. 이유는 가난한 사람이 아닌 부자들의 돈만 훔치기 때문이고 또 그 돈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그가 잡혔을 때 입었던 티셔츠, 쫄티는 동대문 시장에서 대박을 터뜨렸습니다. 신창원의 영적 아버지 김신웅 장로님의 얘기에 의하면 창원아 그거 얼마 주고 샀노? 라는 질문에 이태리 제로는 비싼 건데 동대문 시장에서 오천 원 주고 샀어요 라고 답했다 합니다. 신창원이 검거된 후 교도소에서 목을 메어 자살을 시도해서 안동병원에 입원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우리나라 모든 매스컴들이 오 분 간격으로 신창원의 일거수일투족을 방송할 정도로 그에 대한 국민적 관심은 대단했습니다. 약 사 년 전 저는 신창원의 영적 아버지 김신웅 장로님과 함께 광주교도소에서 신창원과 특별 면회를 마치고 택시를 타고 고속버스 터미널로 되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사십 대의 택시기사에게 신창원을 아느냐고 물었더니 광팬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뒤에 탄 분은 신창원을 변화시킨 영적 아버지신데 오늘 한 시간 특별 면회를 다녀가는 길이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가 광주교도소에 있는 줄은 처음 알았다며 창원에 관한 얘기 좀 들려달라 해서 터미널에 도착할 때까지 창원에 관한 흥미로운 얘기를 전해주었습니다. 그때 상기된 표정의 택시기사가 집에 가면 친구들을 불러 한잔하면서 신창원 얘기해줘야 되겠다고 신기해했습니다. 김 장로님과 광주교도소에서 처음 만난 신창원에 대한 느낌은 남달랐습니다. 저보다 다섯 살 어린 나이인데 운동을 하다가 땀을 닦으며 면회실에 들어섰습니다. 아버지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란 인사말로 두 사람은 허그를 하고 저는 처음으로 악수를 나눴습니다. 보통 면회는 창문으로 얼굴을 쳐다보고 이십 분간 대화를 나누다가 헤어지는데 특별 면회는 면회실에 들어가 직접 대면해서 한 시간 동안 대화를 나눌 수가 있습니다. 신창원과 악수를 나눌 때 기분이 아주 묘했습니다. 당시는 유학하느라 시카고에 살았던 시기였지만 매스컴을 통해 거기서도 화제가 됐던 인물입니다. 이 년 동안 연일 매스컴에 오르내리던 신출귀몰의 주인공을 면전에서 만나 대화를 나눌 수 있다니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후배들이 한 살인을 대신 뒤집어 쓴 채 괘씸죄에 걸려 무기징역을 받은 그였습니다. 억울하지 않느냐고 물었더니 감옥에 들어오지 않았다면 어찌 예수님을 만났겠냐고 괜찮다고 답했습니다. 사실 그날 저는 김신웅 장로님의 인도로 신창원 자서전을 쓰려고 그와의 면회를 한 것입니다. 그간 국내 최고 출판사의 작가들과 영화사에서 그에 관한 자서전을 쓰고 영화를 만들려고 찾아왔지만 다 거절당했습니다. 장로님이 다 막아왔기 때문이지요. 하지만 그 작업을 저에게 맡기 싫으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저는 김 장로님의 부탁으로 그분의 자서전을 먼저 집필했습니다. 날마다 교도소로 가는 수의사라는 제목으로 작년에 출간됐습니다. 거기 탈옥한 후 아파트에 들어가 처녀에게 몹쓸 행동을 한 얘기가 나옵니다. 개인의 명예에 흠이 갈 수 있는 내용이기에 내키진 않았으나 감동적이고 신앙적인 반전이 있는 부분이기에 꼭 기록하고 싶어서 집어넣었습니다. 책이 출간된 지 약 사 개월 뒤 김신웅 장로님의 교회 담임 목사가 전화가 왔습니다.
제가 쓴 책을 읽은 신창원 내 고모가 명예훼손에 해당된다고 장로님께 연락이 왔다고 알려줬습니다. 그날 밤부터 저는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책을 다 회수를 해야 하는 건지 아니면 법적인 조치를 당해야 하는 건지 가슴이 두근거리던 며칠을 보냈습니다. 그로부터 일주일이 채 되지 않아서 김 장로님 교회 담임으로부터 또 전화가 왔습니다. 굿뉴스였습니다. 신창원 고모되는 분이 창원에게 면회를 가서 그 내용을 알렸더니 자기가 허락한 사안이니 절대 신뢰하지 말라고 했다면서 장로님께 알려왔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얘기를 듣는 순간 신창원이 얼마나 멋있게 느껴진지 모릅니다. He is so cool. 이젠 신창원 자서전을 집필할 차례입니다. 그걸 써서 억울하게 무기징역을 받은 그의 형량을 낮추게 해 출옥하게 하려는 장로님의 의지가 아주 컸습니다. 하지만 창원은 그걸 원치 않습니다. 자신은 영웅도 챔피언도 아니고 중한 죄인이기 때문에 교도소에서 열심히 공부해서 불우한 이들에게 선한 영향을 많이 끼치길 바랄 뿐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고등학교와 대학교 검정고시를 거쳐 지금 심리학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물론 창원과 같은 이들에겐 불가능한 시험이지만 장로님의 탄원으로 학위과정을 이수하게 된 것입니다. 창원은 성경을 많이 읽고 영어 성경도 읽고 성경 구절도 많이 암송하는 사람입니다. 그가 장로님과 제게 보낸 편지를 읽으면서 저는 감탄을 금할 수가 없었습니다. 설교자들의 설교문을 분석 비평하면서 띄어쓰기나 오탈자까지 상세하게 수정해 주는 걸 직업으로 삼고 있는 저이지만 그의 편지 속에서는 도무지 흠을 발견할 수가 없었습니다. 글씨도 멋있게 쓸 뿐 아니라 문장력이 얼마나 탁월한지 놀랄 때가 많습니다. 정이 많고 따뜻한 마음씨가 매 문장마다 느껴질 정도입니다. 초등학교를 졸업하는 이가 맞는지 의심이 갈 정도로 빼어난 글솜씨를 갖고 있는 그였습니다. 어린 시절 불우했던 가정 환경이 아니었다면 그는 지금 어떤 사람이 되었을까? 여덟 살 때 어머니가 세상을 떠나고 백수로 폭력을 휘두르는 아버지가 아닌 다른 환경에서 태어났다면 어찌 되었을까를 상상해 봅니다. 비록 죄를 지은 몸이긴 하나 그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고 성경을 사랑하고 약자들에 대한 깊은 마음을 갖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조만간 김 장로님과 오랜만에 신창원 면회를 다시 다녀올까 합니다. 하나님이 보실 땐 들킨 죄인과 들키지 않은 죄인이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저 역시 들키지 않은 죄인입니다. 신창원의 남은 생이 이전과는 달리 선한 방향으로의 신드롬으로 마무리될 수 있도록 돕는 조그만 도우미가 될 수 있다면 더없는 기쁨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신성욱 교수의 단상이었습니다.